홍쇼. 야, 우리 달빛천사 얘기 갖고도 뭐 시간 엄청 가겠어.
네네. 아우, 시간이 정말, 아이고야. 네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또 진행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노래가 어떤 거예요?
네네. 아, 달빛 천사에서요?
아무래도 주제가 그렇죠?
주제가죠. 오프닝, 나의 마음을 담아, 뭐, New Future, Myself, Eternal Snow, Smile, Love Chronicle.
어, 음, 음, 음.
요게 이제 일본 노래고요. 나의 마음을 담아가 이제 우리 제작곡. 네.
아, 나의 마음을 담아. 그게 그래도 우리들이 가장 제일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죠.
네. 네, 맞아요. 네네. 그게 유명하고, 그리고 이제 뭐 좀 불러도 그렇게 저작권 침해 신고가 안 들어오는.
유명하고. <laughs> 그게 일본 노래라고 그래, 다른 노래들이.
<laughs> 아, 일본 노래는 철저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네.
그거 잠깐만 좀 들려주실 수 있어요?
그럴까요?
예, 라이브로.
자, 알겠습니다. <laughs> 자, 시작.
네네.
이것도 한번 들고. <laughs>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
어.
내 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 멜로디.
아.
뭐 이런 거.
아.
<laughs> 아, 샤리라릴라 랄라리랄라 샤리라릴라 뭐 이런 노래예요.
아, 조금 더 해주지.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네네.
좋아요. 네.
정말 저한테는 제 인생곡이죠, 인생곡 진짜. <laughs> 네.
정말 그렇네요. 자, 우리 달빛 천사 더 얘기는 이제 끝이 없을 것 같고.
아, 여기서 접어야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용신 씨가 이게 정말 성우가 됐잖아요.
<laughs> 네네. 네네. 네네네.
달빛 천사 이후로 정말 연기력 있는 성우로 이제 발돋움하기 위해서 또 여러 작품들을 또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다른 것도 많이 있죠.
예.
일단 저의 대표 캐릭터는 이제 게임.
게임.
게임에서 이제 롤이라는 게임에서 아리라고 구미호 캐릭터예요.
아리, 구미호.
근데 이제 제가 투니버스에서 주로 아역들을 보통 하잖아요. 거기 성인역이 잘 없잖아요. 진짜 몇몇 작품을 제외하고는.
네.
그래서 저도 주로 소녀 뭐 이런 아역들을 주로 했었는데 이제 프리가 돼서 딱 나왔는데 이제 아리라는 캐릭터가 딱 들어왔어요. 근데 본격 성인 캐릭터인 거예요.
어.
대단히 그 호흡을 많이 쓰고 섹시한 <laughs> 막 그냥 계속 끙끙대요.
어떤 호흡? <laughs> 아.
약간 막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 때도 그러니까 내가 정말 그럴 정도로 그래서 이제 제가 최대한 용신 씨 뭐 진짜 최대한 섹시하게 해달라고 아예 그렇게 디렉팅이 들어왔어요.
아. 19세, 19금인가? 아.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냥 저를 놨죠.
어.
근데 이제 저도 하나의 도전이었어요.
음.
어떤 성인 그런 연기?
음. 네네.
근데 또 제 안에 그런 섹시함이 있더라고요. <laughs>
음. 음.
그래가지고 정말 이제 호흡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맞는 연기, 때리는 연기, 죽는 연기 이런 거를 기존의 어떤 캐릭터와는 조금 다르게 어떤 그런 야한 느낌을 좀 많이 가미를 했는데 <gasps> 그게 또 터져.
음. 음. 어. 네. 음. 그게 또 터졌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음성만 따가지고 그게 유튜브에서 어마어마하게 이제 리뷰가 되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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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음.
그래가지고 거기 달렸던 댓글이 너무 재밌었던 게 반드시 이어폰을 착용할 것.
음.
후방 부모님 주의.
<laughs> 후방 부모님 주의?
<laughs> 부모님 주의. 왜냐면 딱 들어오셨는데 이거 뭐 게임하는 줄 알았더니 이상한 거 보고 있네 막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그런 약간 음성이니까 오디오만 모아놨을 때.
어. 어어. 음. <laughs> 아. 음. 음.
그래가지고 아리는 그러니까 죽을 때 나는 소리를 들으려고 일부러 죽게 놔둔다고 <laughs> 캐릭터를 일부러 죽게 놔둔다는 그런 말이 돌 정도로 그렇게 정말 이슈가 됐었고, 지금도 사실은 어떤 그런 코스프레하는 코스어들이 대단히 많이 하는 복장이에요.
음. 아, 일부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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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리 복장이 너무 예뻐요.
음.
이게 구미호가 워낙 이제 예쁘잖아요.
음. 음.
귀 요렇게 달리고 여기 이렇게 꼬리 막 이렇게 달리고, 그래서 어디 가면 항상 아리 복장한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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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행사 가면은 그 복장한 친구들이 나타나는구나.
예, 코스어들. 그렇죠, 그렇죠. 아, 되게 인기 있는 캐릭터고, 아, 그리고 또 이제 오늘도 사실 제가 짱구는 못 말려 더빙을 하고 왔는데, 제가 이제 짱구에서 1인 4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오, <laughs> 이렇게 많이 해?
그러니까 뭐 일단 짱구의 담임 선생님인 채성아 선생님.
음. 네네.
친구들 반가워요.
음.
오늘 선생님과 즐거운 시간 보내봐요.
음.
뭐 이렇게 채성아 선생님 아주 대단히 이제 kindly한 이런 느낌의 유치원 선생님을 하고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철수,
<laughs> 음. 음. 네. 예예예. 음.
짱구 친구 중에 철수라고 있어요.
예.
그 철수 엄마 역할도 이제 대단히 이제 많이 배우고 우아하신 <laughs> 어머님, 어우 짱구야, 그래 그래, 간식 먹고 가라, 뭐 이제 약간 요런 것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수지라고 또 짱구 친구인데 아주
음. 음음음음음. 음. <laughs> 예. 음음. 음.
부잣집에서 막 유치원 올 때마다 레드카펫 깔아주고 막 기사 딸리고 막 제가 은근히 그런 부잣집 애들을 많이 했어요.
어. 뭐. 어. <laughs>
정말 코난에서 보라도 되게 부잣집 애고요.
음음음.
다른 작품에서도 하여튼 엄청 부잣집 애들을 제가 많이 했는데 이미지 캐스팅인가?
음음음음음음음.
<laughs> 제가 꼭 그렇지는 않은데 근데 그런 역할을 많이 주셨어요.
아, 그럴 수도 있나 봐. 음. 네.
그래서 수지 같은 경우도 약간 짱구야, 너무 좋아 이러면서 막 쫓아다니는 애고요.
<laughs> 음.
그 다음에 또 나 뭐 있었지? 미니라고 또 그 짱구 옆집 사는 신혼부부인데 되게 막 약간 막 철딱서니 없는 신혼부부인데 맨날 막 자기야 너무 좋아 막 이러는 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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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는 제가 좀 말투를 일부러 좀 재밌게 약간 그 옛날에 안영미 씨가 하던 말투 있잖아요.
음. 네. 아, 그런 말투로.
정말 아니거든요 막 이런 말투 써가면서 좀 재밌게 살려서 1인 사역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코난에서 보라.
음. 음음. 음. 음음. 음. 연기가 많이 다양해졌다. <laughs>
<laughs> 보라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아끼는 캐릭터인데 보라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제 원래 목소리 가장 비슷한 캐릭터예요.
네.
그래서 코난 할 때 선배님들이 제가 이제 앞에 나가서 보라 연기하면은 야, 용신아, 너는 너무 그냥 연기 안 하고 날로 먹는다. 그냥 막 원래 네 목소리잖아.
<laughs>
막 이렇게.
홍쇼.
네, 들어갔어요.
자, 용신 씨.
네.
아니, 우리가 달빛 천사만 얘기하다 보니까 사실은 많은 작품이 있는데 그 작품을 시간 때문에 다 못하겠어.
아, 다른 애들도 있는데. 아. <laughs>
그래서 나름대로 기억 남고 또 내 정말 인상 깊었고 오늘날의 이용신을 또 만들어준 달빛천사 이외에 또 있잖아요.
네네. 아, 또 고마운 애들이 있죠.
몇 작품만 좀 이렇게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
네, 앞에서도 몇 개 얘기하긴 했는데, 아까 했던 애들도 있고 또 중요한 애가 하나 있어요.
네. 네.
그 캐릭캐릭 체인지라고 이제 달빛천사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주연을 맡았던 만화인데 거기서 아무라는 제가 주인공을 맡았어요. 그러니까 예, 얘도 이제 뭐 수호천사 알 이런 거 <laughs> 해가지고 변신하고 막 이런 만화인데 이 만화도 캐캐체 세대가 있어요.
아무? 네. 네.
정말 이 만화에 진짜 매니아들이 있고 그 친구들이 지금 자라가지고 저한테 용신님 저 진짜 어렸을 때 마음에 알 정말 품고 잤다고 <laughs> 이러면서 아무 막 따라하면서.
<laughs> 그거는 어떤 캐릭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가 그냥 평범한 학생인데 이제 수호천사들이 붙으면 이제 얘랑 이제 조인할 때마다 이제 이렇게 변신을 하면서 이제 뭐 해결해 나가는 거죠, 문제를.
네. 학생.
아주 되게 전형적이긴 한데 그 이제 변신 주문이 있었어요.
네.
아, 진짜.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오랜만에 뭐 나의 마음을 unlock, open heart 뭐 이렇게.
<laughs>
<laughs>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한 번만.
한번 따라 하실래요? 자, 시작.
아, 나 대사를 모르잖아.
오픈. 나의 마음을 unlock, open heart. 자,
나의 마음은 unlock.
선배 멋있게 아이언맨처럼. 나의 마음을 unlock, open heart.
나의 마음은 unlock. 아, 그거야?
네네.
나의 마음은 unlock. Open heart.
<laughs>
좀 이상해. 다시 한번 하자.
괜히 시켰어.
<laughs> 아, 그러면은 캐릭터를 정해줘.
어? 아, 남자들은 변신물이 없나 잘?
캐릭터를.
변신을 잘 안 하나?
아니, 그러니까 좀 어린 캐릭터로 할까?
네, 네.
나의 마음은 unlock. Open heart. <laughs>
<laughs> 네, 하여튼 제가 이 아무도 제가 주제가를 불렀어요. 얘도 이제 오프닝 곡을 불러가지고 이 노래도 제가 너무 아끼는 노래예요. 캐릭 캐릭 체인지, 캐릭 캐릭 체인지 뭐 이렇게 부르는 노래인데 제가 이제 주연도 맡고 주제가도 부르고 이게 또 이제 저한테 있어서는 빼놓을 수 없는 작품 중에 하나죠.
네.
캐캐체 줄여서. 그리고 또 이제 게임 캐릭터 중에 요즘은 솔직히 되게 요즘은 게임을 많이 해야 특히 한 중학생들?
사실 그래요, 정말.
예, 그 친구들은 제가 게임 얘기를 해야 딱 알아듣더라고요.
저도 게임 연락이 오면 될 수 있으면 하려고 해요. 왜냐면 요즘에는 거의 게임이 대세라 그건 안 할 수가 없어.
하셔야 돼요. 예. 예, 만화보다는 오히려 게임에서 예를 들어 얘들아 내가 메이플 스토리에서 엔젤릭 버스터를 했어 <laughs> 이러면서 뭐 여기가 내 무대라고 dress up 막 이런 거 하고.
요 멘트 좋다.
네. <laughs>
요게 아주 우리 이용신 씨에 딱 맞는 왜 앙증맞은 그 왜 그런 이미지에.
그러니까 그렇죠. 제가 한창 때 하이톤일 때 이런 뭐 엔젤릭 버스터 출동 막 이렇게 했었죠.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이제 좀 16년차 정도 되다 보니까 요런 이렇게 16년차 정도 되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네. 뭐가 됐어요? 16년 차.
제가 자꾸 선배 몇 년 차세요?
아니, 괜찮아. 아니, 됐어. 그냥 해봐.
아, 몇 년 차세요?
<laughs>
아, 귓속말로 좀 얘기해요. 몇 년 차세요? 네.
됐어요.
아, 네.
<laughs>
<laughs> 아, 예, 그래서 이제는 조금 이제 성인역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전사들 있죠.
네네네. 예.
약간 여전사들. 제가 사실은 은근히 그렇게 시크하고 도시적인 여전사 역할을 꽤 했어요.
여전사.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에서 노바 같은 애들도 진짜 멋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던전 앤 파이터 같은 데서 여자 건어, 총잡이 뭐 이런 애들.
그런, 여기서 또 여전사 뭐 총잡이 그러네.
네, 그 되게 요 대사들도 다 세요. 뭐 그냥 두지 않겠어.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멋있게 건들건들거리면서 하는 역할인데 그런 역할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제 안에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성우라는 직업이 너무 재밌는 게 아니 그러니까 선배님도 다 있으시잖아요.
도대체 없는 게 뭐야? 어? 아, 뭐 그렇죠, 물론.
여러 가지 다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 이제 정말 어떤 배우분의 얘기였던 것 같은데 그 영화 배우는 이제 자아 분열을 빨리빨리 해야 되는, 그러니까 잘 해야 되는 역할이라 그런 직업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성우는 자아 분열을 하되 빨리 해야 된다.
아. 빨리.
<laughs> 자아 분열을 그렇지 잘 해야 되고 빨리 해야 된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순발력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한 대본 안에서도 제가 벌써 짱구에서 1인 사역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계속 자아 분열하는 거예요. 선배님은 별로 중복 안 맡으시죠?
뭐 그런 편이죠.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뭐 전속 때는 막 중복도 많이 맡으니까.
아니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럼 짱구 안에서 그럼 어떨 때는 막 1인 사역하면 아, 드라마 하나 할 때 거기서 막 이렇게 겹쳐서 해요?
네네. 네네. 겹칠 때도 있죠. 있고, 근데 이제 저만 해도 이제 주인공을 많이 해서 그렇게 막 많이 겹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전속 때는 온갖 역할 다 했죠.
그렇지. 네.
네, 제가 정말 나라를 흑방만 해서 치즈, 멍멍이, 개잖아요. 그 집에서 키우는 개, 막, 그것도 하면서 계속, 앙!
막 이러면서 막 개소리도 엄청 냈었고 전속 때 진짜 안 해본 게 없어요. 그때 온갖 동물들 다 했었고.
사실 전속 때 연기가 많이 다져지는 거야. 예.
네, 저는 정말 기초부터 했었죠.
여러 가지를 하니까. 예.
네. 그런 무슨 질문이 뭐였었죠? <laughs>
아니 우리 용신 씨의 그 달빛천사 말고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캐릭터를 이제
네네. 그런 캐릭터 얘기하고 있어요. 네, 많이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해왔던 역할들도 물론 애정하지만 뭔가 어떤 새로운 역할, 제가 해보지 못했던 역할, 그러니까 저는 남자 아역 제가 라이온 수호대라고 디즈니 거에서 카이온이라는 그 이제 그 라이온 킹의 아들, 그 집 아들이 카이온이거든요.
아들. 네.
그거 이제 수호대 얘기를 주인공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시리즈가 어느 정도 끝났는데, 그러면서 이제 남자 아역을 쭉 장편을 해오면서 오, 남자 아역 너무 재밌다.
그래요.
근데 심지어 그것도 오디션을 봤어요. 카이온이 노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자 아역 목소리로 오디션을 봤는데 그게 이제 통과가 된 거죠. 그런 식으로 뭔가 제가 캐릭터를 가지고 그 목소리로 노래를 하는 거를 잘 해내는 어떤 성우로서 앞으로 이제 다른 노래하는 역할에도 많이 도전을 해보고 싶고, 정말 이렇게 다양한 연령대?
네. 네네.
이제 저도 나이를 먹었잖아요. 하니까 뭐 언제까지 10대, 20대만 할 수 없으니까 좀 이렇게 좀 성숙한 그런 역할도 좀 하고 싶고, 네.
네. 본인이 생각하실 때, 용신 씨가 생각할 때 원래 그럼 나한테 제일 잘 맞는 캐릭터의 연기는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거요?
네. 정말 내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자연스럽게 할 수 이거 보라라니까요.
아, 보라. <laughs>
<laughs> 선배님들 자타 인정. 야, 보라는 그냥 너잖아.
아, 아까 얘기했던. 아.
<laughs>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보라가 약간 되게 부잣집 재벌의 딸인데 대단히 약간 철딱서니 없고 약간 지 멋대로 하고 그렇지만 밉지 않은 그런 약간 캐릭터거든요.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연기할 때 편합니다.
네네네.
<laughs>
<laughs> 아.
너무 좋고 이제 근데 이제 편한 거와 또 제가 도전해보고 싶은 건 다른 거니까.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스스로 하면서도 약간 멋있다고 느끼는 캐릭터들은 이렇게 약간 되게 시크하고 보이시한 여자. 예, 약간 소년 같기도 하면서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거 했을 때 또 반응이 되게 좋았었어요.
좋았어요.
네, 그래서 그런 역할들이 사실 멋있더라고요. 녹음해놓고 나면.
네.
예. <laughs>
야, 참 정말 다채로운 어떤 그 연기의 어떤 용신 씨의 그 모습을 지금 봤는데,
네. 네. 네.
이제 거의 우리 이제 마무리될 시점이 된 것 같은데, 예.
와, 시간이 너무 잘 가네요. 제가 말이 많죠, 선배님.
아니요.
제가 약간 한 번 딱 시작하면 이게 <laughs> 막
예. 제가 너무 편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에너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우리 용신 씨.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장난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우리가 많이 들어봤는데,
네.
아, 에너지가 정말 그냥 그 충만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진짜 예전에 어떤 선배님이 저한테 용신아, 나는 네 목소리를 들으면 정신이 번쩍 난다.
네, 네.
그런 <laughs> 분이 계셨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되게 약간 그런 비타민 C 확 들어올 때 그런 느낌이 있다고 어떤 선배님이 저한테 그 되게 그러니까 약간 칭찬인 거죠.
네. 게다가 또 청량해.
오, 예.
칭찬이죠.
그래서 되게 기분 너무 좋았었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마디 한마디 던져주시는 게 또 후배로서는 되게 힘이 되더라고요. 네. <laughs>
정말 우리 용신 씨 나와주셔서 참 정말 그 반갑고 또 고마운데 앞으로 이제 그 성우 생활 앞으로 해나가고 또 뭐 이제 여러 가지 또 활동들을 해 나가셔야 될 텐데 앞으로 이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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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나의 바람은 뭐 이것이다. 뭐 있으면 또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여기 홍쇼도 유튜브 채널이잖아요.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저도 이용신 TV라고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우리 이용신 TV 여러분들 잘 아시죠?
아, 네.
뭐 유명한 그 유튜브 채널 아니야.
<laughs> 아, 요즘에 좀 이제 탄력 받았어요.
네.
그래서 유튜버로서도 여러분한테 이제 다가가고 싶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15년 만에 또 이제 달빛천사가 다시 재조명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달빛천사에 대한 어떤 좀 그런 이벤트를 좀 이제 계획을 좀 하고 있어요.
이벤트. 네.
그래서 뭐 노래도 이제 무대 위에서 이제 할 계획들을 좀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올해 안에 <laughs> 여러분들을 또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다른 행사에서. 네, 그렇고 무엇보다 이제 저를 좋아해주는 그러니까 청년들, 그러니까 달천이들, 요 세대들이 저를 보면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느끼나 봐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저 성우가 15년 만에 나타났는데 그래도 그 목소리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그래도 자기들이 생각할 때 많이 변하지 않았고, 그게 너무 좋은가 봐요.
네네네.
그래서 아, 저도 목소리 관리를 정말 잘해야겠다. <laughs> 이 목소리를 오래도록 낼 수 있게, 이 노래를 계속 내가 오래도록 할 수 있게 앞으로 정말 관리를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노래할 수 있는 어떤 다른 뭐 컨텐츠들, 무대들을 좀 만들어 가면서 계속해서 노래하는 성우 이용신으로서의 어떤 행보를 계속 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야, 멋있어요. 멋있어. 네, 네, 멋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쩌다 보니 제가 이렇게 막 다 처음이 많았던 것 같아요. 막 콘서트도 처음, 음반도 처음, 뭐.
아까 내가 그 우리 용신 씨 이력을 보면서 이 처음이 참 많구나 정말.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좀 도전해온 그런 삶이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거는 이제 우리 용신 씨의 재능과 도전 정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에너지가 없었으면 그냥 옆에 앉아 있어도 뭔가 막 그 뭐랄까 막 활력이 막 솟아.
네. 네. 음. 아, 그러세요?
우리 용신 씨 옆에 앉아 있으면.
근데 저는 제 노력으로 이게 다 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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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저는 정말 운이 좋았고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기회를 주셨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거 있어요.
음, 음,
내 실력에 비해 상당히 많은 기회가 왔다.
음,
그리고 그 기회가 왔을 때 그래도 잘 해놓으려고 막 되게 발버둥 쳤던 것들이 이제 반응을 얻었던 거죠.
음, 음. 그래요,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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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자, 우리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 너무 빨리 가네요.
우리 홍쇼 괜찮았어요?
아!
출연하셔서 기분 좋았어요?
네네네.
네.
근데 제 얘기를 막 이렇게까지 많이 한 적이 없죠.
음, 음. 거의 없죠.
<laughs> 네.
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어요. <laughs> 아, 예.
네. 사실 선배님하고 제가 작품에서 만난 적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처음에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우리 용신 씨가 그냥 차차차차 얘기를 하니까 사실은 내가 이제 우리 같이 출연했던 분들하고 이제 작품을 뭐 했나 이렇게 얘기도 해보는데 사실은 우리 용신 씨하고는 별 작품이 없었던 것 같아.
네. <laughs> 네네네. 그게 접점이 좀 없죠. 네. 그리고 했더라도 다 따로 땄어요. 선배님, 이제 나루토나 이런 데 나오셨잖아요.
맞아, 맞아. 나루토, 나루토.
근데 다 따로따로 땄었기 때문에.
어. 나루토가 했었잖아.
그럼요. 저 나루토에서 테마리 쿠레나이 다 제가 했던 역할인데 그래가지고 그런 게 좀 아쉽기는 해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코미콘에 갔는데 거기 아이언맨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이렇게 크게.
음.
그래서 제가 <laughs> 그 브이로그에서 그 멘트가 있어요.
<laughs> 예. 예.
아, 홍시호 선배님 여기 데리고 오고 싶다고. 여기 세워놓고 더빙 시키고 싶다고.
어. 어.
<laughs>
<laughs> 아, 정말?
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너무너무 멋있다고 생각한 그런 목소리의 또 주인공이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전화 주셔가지고 좀 나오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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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laughs> 나와야죠. 당연히.
음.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니 정말 오늘 출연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
네네.
정말 나도 같이 뭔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이런 생각이 막 불끈불끈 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네. 헉! 정말요? <laughs> 불끈불끈. 아, 감사합니다.
우리 용신 씨 앞으로도 그 활발한 활동 그리고 막 그 우리 달천들을 위해서 정말 멋진 앞으로 연기 또 노래 해주시길 바랄게요.
네. 아, 요거는 그러니까 이대 공연 갔을 때 받았던 것들이고, 요거 받았던 것 같고, 요거는 지난주 토요일 날 했던 컬러 오브 보이스 갔을 때 받았었고, 이게 각종 행사 갈 때마다 이렇게 친구들이 이런 거를 만들어서 막 줘요.
어떤 분이? 이대공 갔을 때 어떤 거 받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컬러 보이스?
진짜 막 이런 거. <laughs> 이것도 코미콘 갔을 때 받았고요.
이거는 언제?
그다음에 이렇게 편지도 써서 막 주고요.
하나 더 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림 제 사진을 아예 그려가지고 주기도 하고 막, 너무 되게 정성이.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집에 이제 잘 모셔놨는데 뭔가 이렇게 한번 방송에서 고맙다고 언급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기회는 이때다. 그래가지고 제가 주섬주섬 챙겨와서 여러분 방송하기 전에 여기 테이프로 덕지덕지 다 붙여가지고 <laughs> 너무, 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laughs> 정말 고마워요.
진짜. 제가 무슨 연예인도 아닌데 막 이렇게까지 해주고.
네. 아니 이렇게 우리 저 뭐야 걸어놓으니까 우리 스튜디오가 정말 멋져졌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laughs>
이거 갖고 가지 마요. 여기다 걸어놓을게요.
네. <laughs> 다음 게스트는 어떡하라고요? 네.
<laughs>
<laughs> 네, 네.
아, 용신 씨 오늘 즐거웠고요.
네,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앞으로도 저 뭐야 우리 또 계속 만날 기회를 좀 자주 갖죠.
네. 아, 네, 네, 네.
예, 뭐 저도 <laughs>
<laughs> 밥 좀 사주세요. <laughs> 제가 뭐든 잘 먹습니다.
아, 뭐 밥이야 뭐 얼마든지 사드리지.
<laughs> 여러분 방송으로 약속하셨어요, 지금?
<laughs> 예.
<laughs>
하여튼 정말 그러려면 또 건강하셔야죠.
네. 뭐 <laughs> 나이가
응?
건강, 예, 맞습니다. 건강. 네네네. <laughs> 건강해야죠.
<laughs> 아, 건강해야지.
네네네.
뭐. <laughs>
정말 나중에 입만 살아있을 때까지. <laughs> 건강하게. 네, 또 실버타운에서 한번 만나시죠. <laughs>
아. 자, 오늘 이용신 씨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가져봤습니다. 홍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홍쇼.